저만 믿으세요. 그런 느끼한 그런
식감이 이상 특이하죠? 이게
그냥 맛있어.
아니, 좀 느글거리지 않아요?
아니.
전혀.
아니.
자, 이번 주 저희 먹찌빠와 함께 해주실 초특급 게스트.
왜 이렇게 그윽하게 쳐다보세요? 그윽하게 쳐다보세요.
어머, 뭐야? 뭐야?
조혜련 씨입니다.
역시. 우리 선배님께서 우리 덩치들에게 추천받고 싶은 주제가 좀 있었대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은 제가 이제 여기 있는 중에 나이가 제일 많을 거예요. 또 여러 가지 나이는 어쩔 수 없어.
네, 아니야.
너 54 돼?
54.
안 되지?
네, 나 40대.
아, 진짜요?
40대만 맞을래?
만으로.
만으로. 오케이.
아, 만으로.
지금 만 따질 때야, 만 따질 때야. 갱년기예요.
그쵸.
갱년기는 뭐냐면 이제 부부관계도 약간 뭐라 그럴까? 너무 이제 옛날처럼 뜨거운 그런 것들은 조금 막 이런 게 안 되는 거지. 막 이런 게 안 되는 거지. 영어로는 menopause라고 해요. 제가 지금 뮤지컬을 6월 13일부터 하는 게 이 Menopause라는 뮤지컬이에요.
제목이요?
갑자기 홍보로 돌아요.
네.
갑자기 홍보로 돌아요.
아주 적절했어요.
뮤지컬 Menopause.
Menopause.
며칠부터?
6월 13일.
어디서?
한땡 아트센터.
그냥 얘기해도 돼. 그냥 얘기해도 돼.
어떻게 그래?
저희는 그렇게 해요.
저희는 시원하게 해요.
서초동에 있는 한 아트센터.
근데 죄송한데 그래서 주제가 뭔데?
이게 스토리를 알아야 돼.
주제는 언제 얘기하는 거야? 아, 그래요?
스토리를 좀 알아야 돼.
자, 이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남편하고 다시 뜨거워질 수 있는 요리를 주세요. 이거지 뭐, 이거지. 뭔지 알지?
뭔지 알죠.
그러니까
자, 조혜련 씨가 선택한 첫 번째 부부 사이 심폐소생 맛집은
잠깐만, 제목 너무 좋다. 부부 사이 심폐소생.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네.
다 죽은 거야, 이렇게 죽은 거야. 근데
갑자기
맞춰줘였죠.
아니, 그래, 이렇게
이렇게
진짜 진짜
하나, 둘.
붙자, 붙자, 붙자.
너무 좋아.
너무
오늘 이 집은 누가 소개를 했다 그랬죠?
오늘 이 집은 루루블리가.
로르블리가 누구야?
살처럼 분리도 추가됐네.
나는 왜냐면 기루랑 또 이제 방송을 같이 해봤거든.
네.
네.
얘는 아주 구체적으로 알아.
역시 알아주는 사람이.
그리고 진짜 자기가 이렇게 먹어보고 확신이 없는 거는 잘 소개를 안 하는 애예요.
예. 네. 추천을 잘 안 하는 편입니다.
맞아. 기루는 보통 애가 아니에요.
네.
맞아, 맞아.
기루는 보통 애가 아니에요.
맞아, 맞아.
그래서 일단 기루 거를 먼저 가자.
믿고. 네, 오늘 또 제가 선배님의 사연을 듣고 여기서 또 제가 유일한 결혼을 한 사람 아닙니까?
와.
그래? 네, 그렇죠.
아니, 주먹 있잖아,
누나,
어?
주먹.
저는
아, 그 여자 멤버 중에.
아니 그리고 또 여긴 또 갔다 왔잖아.
그런 얘기는 오빠가 하면은 저한테 화를 내서.
근데 아니 딴 사람은 그 얘기 해도 그런데 누나가
네.
나는 다시 했잖아. 나는 다시 했잖아. 너도 다시 해.
아니 그러니까
이혼 배틀, 이혼 배틀. 제가 오늘 소개할 맛집은 여기가 일주일도 아니고 하루입니다.
네.
하루.
하루에 손님이 300명에서 400명이 방문하는 예, 이 가게 정말이요.
이 가게.
그래서 58년 된 가게고요.
테이블 몇 개 되지도 않네.
여기가 뭐 닭이 쫄깃쫄깃하고 씹을수록 맛있는 노계 진가를 제가 소개할 겁니다.
58년?
여러분
노개예요?
노게?
우리가 연계를 많이 먹잖아요.
노개면 늙을 노자?
우리가 연계를 많이 먹잖아요.
노개가 노개만의 또 그 깊은 맛이 있습니다.
맞아요.
있죠, 있죠, 있죠.
네.
쫀쫀해요.
아.
네, 그리고 엄청 쫀득쫀득하고
기대된다, 기대된다.
그 완숙미가 있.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제 메뉴를 주문을 할 건데요. 오늘 메뉴는 닭무침과 닭찜을 시키면 돼요.
와, 닭찜! 와, 닭찜!
주문을 하겠습니다, 제가.
닭을 무쳐.
네.
솔직히 말씀하면 남편이 닭을 너무 좋아해요.
아, 진짜? 아, 진짜?
여기에 오면 이렇게 뜨겁게 이렇게 먹고 나서 뭔가
아, 그쵸.
오, 야, 오늘 뜨거웠겠다, 야.
백조. 장모님이 왜 시험탕 잡아주겠어?
그쵸.
있더라고, 있더라고.
예.
그래서 왔어요.
아,
좋다.
그래서.
아, 맛있겠다.
네. 그래서,
자, 그럼 저희가 다 먹는 게 아니죠.
아, 그쵸.
우리
진짜?
혜련, 또 돌아왔다.
밖에 못 먹어요.
혜련 누님과 신기루 씨는 당연히 드시고요. 당연히 드세요.
네.
네, 당연히 드시고 저희 나머지 8명 중에
닭은 진짜 먹어야 되는데.
두 명만 같이 먹을 수 있습니다.
금식 미션 수박 뽑기. 수박을 랜덤으로 뽑아 씨가 가장 많은 사람이 승리입니다.
야.
아, 근데 맛있겠다.
수박 시원하겠다.
그럼 난 못 먹네.
나선욱 씨부터 뽑으세요.
네.
야, 진짜.
시원시원하게 뽑아요.
복불복이네. 씨 많아. 왜냐면 씨가 없는 데도 있거든. 봐봐. 야야, 신동. 거기.
나쁘지 않아요.
씨가 아예 없는 데도 있어, 또 보면.
맞아.
야, 위쪽이 낫지 않겠니?
위로 갈까요?
어. 위쪽이 많아.
씨를 못 뺐는데?
미안해, 나래야. 미안.
아니요.
어떡해.
아니야, 몰라, 모르는 거야. 아직은 몰라.
아, 저는 이거.
뽑으세요.
몰라. 우와! 아, 이거, 우와! 아, 이것도 별로 없다.
제일 많아.
우와, 국주 엄청 많아.
제일 많아.
우와!
뭐야? 하나 있어, 하나.
설마 하나예요? 혹시 모르니까 일단 먹어볼게요. 예. 오, 자.
자.
혹시 몰라.
일단 먹어볼게요. 예.
먹고 씨를 모아요, 입에다.
아, 근데 나 어렸을 때부터 씨를 먹는 버릇이 있어.
그러니까 나도.
맞아.
나도 씨를 뱉을 줄 모르는데 큰일 났네. 먹기가 어려워.
지금 삼킨 거 아니야?
어?
나 두 개.
하나 있는데 씹었어.
저는 5개입니다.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니, 혹시 어제 먹었던 수박 그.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자, 신동 이국주. 신동 이국주.
나 진짜 많지? 야, 살도 같이 찌자, 너와. 오케이?
한 입 먹어요, 한 입.
한 입씩 먹을 수 있어요.
우리는 마음껏 먹어.
우리 마음껏 먹어요.
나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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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유튜브. 이거 뭐야?
다진 마늘.
저쪽으로 이거 뭐야?
다진 마늘.
다진 마늘.
네.
무침 무침.
마늘 좀
마늘 좀 어떡해.
아니, 나는 세상에 많은 데를 가봤지만 마늘 다진 거 보고 흥분하는 사람들은 좀.
저희는 이 뒤가 상상이 계속 되거든요.
완전 맛있지.
여기 정말 소금도 맛있어요.
와, 소금도 맛있겠다.
네, 소금도 맛있어요. 여기 정말 소금도 맛있어요. 아, 저 여러분 나왔습니다.
와, 뭐야?
뭐야, 뭐야.
와, 뭐야?
뭐야, 뭐야.
와.
우와.
아, 여러분 보십시오.
이게 뭐야? 이게 닭찜이에요?
와, 뭐야?
네, 제가
와.
대박이다.
우와.
특이하다.
껍질도 이렇게 해도 나오네. 껍질도 이렇게 해도 나오네.
와, 너무 맛있겠다.
이거 어떻게 해요?
일단 자, 처음에는 극락으로 갑니다.
어떡해.
껍데기 하나씩 집으세요. 껍데기 하나씩 집으세요. 아. 껍데기 하나씩 집으세요. 아.
껍데기는
안 좋아하세요?
드세요?
네.
아, 못 드세요?
네.
처음에 이게 선배님.
저 안 먹어요. 탱글 꼬들 막 이런 느낌.
꼬들이냐.
네?
네? 궁금하다, 와.
네?
궁금하다, 와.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닭껍질을 먹으면 좀 그 느끼하고 좀 흐물흐물한데 근데 그거 아시죠? 후라이드 치킨의 껍데기를 먹으면 되게 바삭하고 맛있잖아. 그거와 그거의 좀 사이 느낌이야.
맞아.
딱 중간 느낌이야. 쫀득쫀득해요.
껍데기만 먹는 사람도 있어요.
네, 저희 껍데기.
한번 도전해볼까?
아야, 너
역시. 그리고 소금 찍으시고.
이걸 찍고.
아, 드시면 안 드시면. 저만 믿으세요. 저만 믿으세요. 그런 느끼한 그런
식감이 이상 특이하죠? 이게
그냥 아니, 맞아.
아니, 좀 느글거리지 않아요?
아니.
그러니까 능글 맞으려고 했는데 니글니글 하는 줄 알았는데 딱 잡으니까 뭔가 막이 딱 있는데 이게 되게 쫄깃해.
맛있어.
와, 맛있겠다, 진짜요. 와우.
꼭 다시 와서 꼭 드셔보셔야 돼요.
진짜로 진짜로 이거는.
나 진짜 처음 먹었거든? 닭껍질? 근데 달라.
진짜 달라요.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마지막으로 껍데기에 살코기를 싸면 돼요.
아,
네, 껍데기 있죠?
쌈을 싸 먹는 거예요, 거기다가?
아, 왔다.
극락, 극락.
너무 맛있어.
야, 깍두기 너무 맛있다.
저기 신기루 씨. 저기 신기루 씨. 신기루 씨.
진짜 싫어요.
아니, 근데 우리가 걱정이 뭐냐면은 이게 냄비 안에 들어온 것도 아니고. 와우.
와.
아, 너무 맛있다.
안 퍽퍽해.
안 뻑뻑해요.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한 맛이 나죠. 봐봐.
나중에 연맛까지 나요, 마무리.
단맛이 나요?
단맛이. 아니, 몰라. 뭘 씹는 걸 보여줘.
깍두기가 너무 맛있어요.
여기 반찬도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깍두기 하나 먹어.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닭찜 저거 23,000원이거든요.
그쵸.
근데 요즘 일반
일단 이렇게 싸서.
와.
나중에 헤비한 거. 아, 헤비한 거.
닭찜.
근데 닭무침은 난 되게 생소해서.
네, 처음 먹어봐. 생소한 느낌. 닭찜도 그렇고. 닭무침. 한 번 먹으면 무조건 중독되는 맛입니다. 말씀드리는 순간 닭무침이 나왔습니다.
와, 이게 뭐야?
닭무침.
골뱅이 아니야?
닭무침.
완전.
새콤달콤하지 않은데 맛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딱 싫어하는 스타일인데 이건 골뱅이 완전 그 새콤달콤이 아니라 나래 씨 여기서 팁을 드리면 고기가 3점 가능하잖아요.
예.
이 양념이 전부 배어들어서 진짜 그야말로 moisture야.
Moisture. 진짜 moisture.
근데 너무
무침도.
여기는 마늘 좀도 맛있어.
마늘종 반찬은 여기 난리
원래 이거랑 이거 섞어가지고
아까 그 동이가 얘기한 대로 약간 임꺽정.
살짝 어떤 느낌이냐면 그 냉채족발 있죠. 냉채족발에 양념을 한 것 같은 느낌이야.
와.
추천을 못 드려요.
저기 저는 주세요, 국자.
넷은 못 먹는 거 아니에요?
아니 한.
금식자들은 한 입을 맛볼 수 있습니다.
닭무침.
이거 왜?
아니 고기 저희가
장훈 오빠가 새콤달콤한 걸 싫어하시는 걸 아는데 요거는 그렇게 새콤달콤이 아니에요. 그거 드셔보시면 알 거예요. 껍데기 이게 노개잖아요. 노개인데 이 닭이 사실 일반 닭도 그렇고 더더군다나 하지 않거나 소비가 안 되면 굉장히 질길 수가 있는데
무침이요? 그렇게까지 새콤달콤하지 않은데 맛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딱 그쵸.
무침 가겠습니다.
네, 무침.
나도 먹어야겠다.
무침으로?
자, 어때요? 닭무침 선욱 씨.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냉채 플러스 우리가 그 맛있게 먹는 그 비빔라면 있잖아요. 그거랑 을지로 그 노가리 들어있는 골뱅이 있죠. 그 세 개의 맛이 딱 응축이 돼가지고 새콤하지 않고 오히려 달큰한 기분 좋은 맛.
그리고 여기 안에 있는 닭껍질이 약간 족발의 그 콜라겐처럼 살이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너? 저 왜 안 가?
아, 나오면 껍질을 같이 해서 먹으려고. 껍질을 같이 해서 먹으려고 기다렸어요. 네, 위에 올라간 거.
요 살 있지, 요 위에 살. 그거랑 해서 그냥 소금 딱.
요거. 일단 껍질은 소금에.
네.
맛있다.
껍질 진짜 끝납니다.
이거야, 이거.
아, 껍질 진짜.
너무 맛있지?
네, 껍질. 꼬들한 느낌도 나면서 탱글한 느낌도 나면서
맞아.
짱짱해.
꼬들탱글.
야, 진짜.
너무 잘 먹었습니다. 와.